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뭘까? 득테마쇼의 쇼호스트 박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은 말이죠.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홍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홍삼이요, 종류가 세 가지나 있어요. 그 세 가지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여기는 득테마쇼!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아유, 광고 보고 왔습니다. 이제 저녁 시간이 됐어요. 여러분들 이제 뭐 식사도 하시고 또 뭐 퇴근하실 분도 있으실 텐데, 오늘 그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이 득테마쇼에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또 알찬 상품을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 소식을 들으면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홍삼 여러분들 비싼 거 아시죠? 그런데 오늘 이 득테마쇼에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아주 좋은 가격, 진짜 이 가격에는 홍삼을 만나볼 수 없는 가격, 그 가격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출석 체크할게요. 아, 여기 지금 오신 분들 중에서, 네, 은하철도 구구구님 오셨습니다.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네, 용자님, 용, 용사님, 어, 용사님! 용사님, 용사님. 지난번에 이 홍삼 한삼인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할 때, 그때 하나 사셨죠. 용사님. 야, 용사님. 그리고 강미영님 오셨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강미영님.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손님분들 들어오고 계십니다. 자, 이제, 아, 저기 그, 저희가 이제 방송 시간이 사십 분으로 돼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빨리 상품을 소개하고 여러분들이, 어, 이 상품을 숙지한 다음에, 아, 저거 사야겠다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빠른 진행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이렇게 세 가지 홍삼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하루 홍삼이 있고요. 다음에 하루 홍삼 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홍삼 골드 플러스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가 어떤 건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홍삼 브랜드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하, 누구나 다 아시는 우리 또 이 국민의 대표적인 그 농산물 센터, 이 농협에서 이 브랜드로 해가지고 홍삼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홍삼이 어떤 홍삼인지 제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용사님 기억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네, 기억하죠. 삼일절 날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용사님 만세, 만세, 만세 했잖아요. 그때 이거 사셔가지고. 어때요? 후기, 후기 좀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어, 제가 소개를 해드릴 홍삼은요, 하루 홍삼이에요. 하루 홍삼. 왜 하루 홍삼이냐면 여러분들 하루에 한 포씩 드셔야 됩니다. 하루 홍삼, 한삼인 하루 홍삼인데 이 하루 홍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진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뭐, 뭐 홍삼이 이 즙으로 팩으로 나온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여러분들 커피 믹스처럼 스틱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보다 액기스로 정말 여러분들이 한 번에 쉽게 탁 먹고 효능이 있을, 있게끔 간단하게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 하루 홍삼, 육 년근 홍삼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전에 이 하루 홍삼과 하루 홍삼 플러스는 건강기능식품이에요. 여러분들 건강기능식품 다 아시죠? 어떤 건지. 그리고 이 홍삼 골드 플러스는요, 식품이에요. 음료. 예, 음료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가격부터 일단 알려드릴게요. 하루 홍삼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 육만 한 오천 원, 육천 원 하는데 오늘 육만, 아니, 거의 오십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로 삼만 사천오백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삼만 사천오백 원. 그리고 네, 하루 홍삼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요, 삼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거의 한 육만 얼마인데, 거의 칠만 얼마인데 이렇게 지금 할인했고요. 그리고 골드 플러스, 그 감독님 이거 골드 플러스 가격, 이 가격 맞나요? 왜냐면은 골드 플러스가 그때 오백 원 더 비쌌었거든요. 그거 좀 확인 좀 해주세요. 제가 가격을 확실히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